그래서 그런가요? 정말 현장에서 그 정다은 그 자체였다고 들었어요. 감독님 맞습니까? 어떤 부분은 한 수 위였다고요?
네.
다은보다.
네, 보영 씨 말씀하셨던 것처럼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일할 때는 어려웠겠지만 일하지 않은 순간에 가서 봉사하면서 그 소아 중환자들 돌보고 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고 그런 마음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아까 얼핏 보영 씨가 말씀하셨는데 우리 박보영이라는 사람은 자기 자신보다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를 더 많이 해요. 그래서 이분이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고 심지어 그게 현장에서도 그런 느낌들이 있거든요. 아니에요?
앞으로 그렇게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, 아, 네.
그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.
근데 이게 그렇게 배려가 큰 경우에는 마음의 병이 생기거나 다른 게 따라올 수가 있거든요. 다은도 마찬가지였고 자기가 편하고 좋은 것보다 환자들이 편하고 좋은 것을 먼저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일하다가 보영 씨한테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와, 정말 정다은보다 더 한 수 위구나 이런 생각들을 느꼈던 순간들이 있었어요. 네.
네, 아니 지금 우리 연우진 씨도 고개를 아주 격하게 끄덕이는 걸로 봐서 그런 순간들이 많았나 봐요. 느껴지는.
네, 뭐 이렇게 촬영 안팎으로 정말 박보영은 정다은 그 자체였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, 뭐 이제 저희가 꽤 긴 시간은 아니죠. 어쨌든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명절도 같이 보내고 했었는데 또 크리스마스도 같이 보내고 했었는데, 직접 이제 어떤 우리한테 산타가 되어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명절에 이렇게 음식 해준 엄마가 돼주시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선물도 손수 준비해 주시면서 저희가 많은 어떤 좀 힐링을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그 현장이 정말 따뜻했겠네요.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. 햇살을 한번 아침에, 네, 좋습니다. 연우진 씨 약간은 쑥스러울 수 있지만 네, 좋아요. 시선 왼쪽.